한윤기의 블랙박스, 한윤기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자, 이번 주는 비접촉 사고로 여러분들 찾아뵀는데요. 사고 영상 보시죠. 자, 지금 좌회전 차로에서 좌회전을 하고 있는데요. 음, 자, 이 차로에서 좌회전하고 있고, 예, 옆에 택시는 일 차로에서 좌회전하고 있습니다. 좌회전하고 있는데, 어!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블랙박스 차량은 이 차선에서 좌회전을 하고 있고, 택시가 일 차로에서 좌회전을 합니다. 자, 보시, 화면에 안 보이는데 옆에 택시가 같이 좌회전하고 있어요. 블랙박스 차량은 이 차로에서 좌회전을 하고 있고, 좌회전해서 택시는 일 차로로 들어갔고, 지금 블랙박스 차량은 이 차로로 들어갔습니다. 이 차로로 들어가서 쭉 주행 중인데 택시가 갑자기 오른쪽으로 들어와요. 택시 오른쪽으로 밀고 들어오니까 블랙박스 차량은 사고를 피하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방향을 전환하다가 도로변에 있는 장애물과 부딪히는 사고가 났습니다. 비접촉 사고예요. 택시하고는 부딪히지 않은 사고입니다. 자, 비접촉 사고라 하더라도 사고 원인을 누가 제공했습니까? 택시가 제공을 했죠. 그리고 거의, 거의 나란히 가고 있죠. 조금 더 앞서 있는데 이 불과 몇 미터 앞에서 몇 미터, 몇 미터 앞에서 택시가 갑자기 이렇게 옆으로 차선을 변경해 들어오면 피할 수 있나요? 없죠. 운전을 잘하셔서 피하신 겁니다. 이렇게 근거리 앞에서 갑자기 택시가 차선을 변경해 들어왔고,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다가 장애물과 부딪히면서 차가 조금 파손됐을 것 같은데, 이런 사고는 사고 원인을 제공한 택시에게 백 퍼센트 과실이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겠습니다. 제 판단은요, 근거리 앞에서 갑자기 차로를 변경해 들어온 택시의 과실 백, 블랙박스 차량의 과실은 영으로 생각됩니다.
이 접촉사고라는 게 정의가 따로 교통법에 나와 있나요?
보통 비접촉 사고라고 하면 다른 차량이 법규를 위반했다든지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운행을 해서 그 차량을 피하기 위해서 급하게 뭐 방향을 틀든지 하면서 혼자서 이제 사고를 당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 블랙박스가 대중화되어 있기 때문에 비접촉 사고라 하더라도 잡을 수가 있죠, 대부분 경우. 근데 이제 비접촉 사고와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이미 방송도 많이 됐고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뺑소니예요, 뺑소니. 비접촉 사고를 내고 사고 난 걸 알면서도 그냥 가시 가버리면 뺑소니가 돼요. 자, 비접촉 사고에서 특히 주의하셔야 될 것은 사고의 원인을 제공했다면 바로 그 자리에서 정차해서 피해자를 구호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는 사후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사고 난 사실을 알면서도 그냥 가면 뺑소니로 처벌이 돼요. 구호하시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종합보험 다 들어있기 때문에 종합보험 처리하고 형사처벌도 안 돼요. 중상해가 아니면. 민사는 종합보험 처리하면 아무것도 아닌 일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일. 그런데 그냥 가시는 그 순간 지옥이 펼쳐지는 거예요. 뺑소니로 형사 입건돼서 형사 절차 진행되시면 일상생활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이상하다, 아니면 사고가 났다 그러면 무조건 내리셔야 돼요. 내 책임일지 누구 책임일지 섣불리 판단하지 마세요. 내 책임 아니라고 생각해도 자기 책임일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서 사고가 났다, 세우세요. 한윤기의 블랙박스, 한윤기 변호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